뿅, 어서오세요. 오늘은 귀신이 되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무슨 얘기냐면 어떤 사이트에 악령된 꿈을 꿨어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어요. 꿈 얘기긴 한데 내용이 정말 내가 귀신이 된다면 이런 과정을 거치고 이런 기분이겠구나 싶어서 재밌어서 읽어드리려고 해요. 이 글의 원출처는 해연갤이라는 곳인데요. 저는 여기 뭐 하는 데인지 잘 모르지만 스크랩된 글로 받고 그리고 원출처는 아래에다가 밝혀드릴게요. 시작할게요. 악령된 꿈을 꿨어. 꿈에서 내가 사진을 찍으러 혼자 외국 여행을 갔어. 캐나다 같은 데였던 걸로 기억해. 차도를 따라서 배낭 메고 걷고 있었는데 차도 인적도 별로 없는 곳이어서 혼자 여유를 즐기면서 걷는 도중 어떤 놈이 나를 뺑소니했어. 끼 궁 하고 좀 오랜 시간이 흘렀고 정신을 차렸는데 풀과 나무 사이에 나의 짐과 시체가 버려져 있었어. 뺑소니한 놈이 그냥 나를 근처 숲에다가 버리고 간 거지. 이때까지는 비교적 사람처럼 사고할 수 있었어. 가족들 걱정에 멍멍이 걱정. 그리고 진짜로 나의 고향에 있는 집에 돌아가서 내가 사랑하는 것들한테 마지막 인사를 하고 싶다는 마음이 너무 간절했어. 그래서 내가 뺑소니 당한 차도에서 나를 볼 수 있는 사람을 기다렸지. 달 하나가 바뀔 정도로 기다렸어. 차는 많이 지나갔는데 아무도 나를 못 보고 지나가거나 아니면 봤는데도 너무 놀라서 진짜 엄청 빠르게 가버렸어. 근데 그런 사람들은 쫓아가지 않았어. 이상하게도 죽었는데 다른 사람의 생명에 피해를 끼치면 내가 진짜 돌이킬 수 없는 어떤 존재가 된다는 걸 직감하고 있었어. 그러다가 어떤 20세 정도의 남자가 나를 봤어. 그 남자는 덜덜 떨면서 못 본 척하고 천천히 운전하며 지나가려고 하고 있었고, 그때 내가 냉큼 뒷좌석에 탑승했지. 그 남자는 공포심이 맥스화된 상태로 시발 저거 뭐야? 없어지겠지? 잘못 본 거겠지? 이러는 게 보였는데 나는 꿋꿋이 따라갔지. 내가 이 거지 같은 귀신 상태를 벗어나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줄 유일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
결국 걔 집까지 따라가서 우두커니 서 있었다가, 왜냐면 다른 행동을 하면 놀랄까봐. 그러다가 걔가 잠들 때 가위가 눌리더라고. 그때 내가 나는 누구고 집에 가고 싶다 라는 말을 영어로도 하고 한국어로도 말했는데 내 말이 뭔가 인간이 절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수준으로 말이 나오더라고. 정말 답답했고 남자는 그냥 너무 무서워서 울고 그러길래 몇 번 시도하다가 꿈으로 말하는 건 포기했어. 하지만 세상에 날 보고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얘밖에 없었으니까 쉽게 떨어질 수가 없는 거야. 이제 의사소통만 제대로 해서 내 시체를 추스리고 한국으로 보내주면 나도 끝이고 얘도 끝인데. 그래서 꽤 오랫동안 얘 주변을 맴돌았어. 한 반년? 그 정도 되니까 얘도 초반에만 가위가 눌리고 내가 아무 짓도 안 하니 그냥 내가 있든 없든 일상생활은 잘 하더라고. 그래서 얘 옆에 계속 있었는데 이놈 팔자가 엄청 험하더라고. 자잘한 사고 같은 게 계속 나는 애였어. 그래서 내가 쫓아다니면서 계속 케어를 해줬는데 그 이후로는 운빨이 엄청 좋아졌지. 내가 액운을 계속 막아줬으니까. 하여튼 그 뒤로 이놈이 날 신뢰하게 되긴 했는데 딱 액운마귀 인형처럼 취급했어. 그냥 있으니까 너무 편하당 이런 느낌으로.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얘가 날 신뢰하면 할수록 나는 실제 세계에 간섭할 수 있는 힘이 커졌어. 예를 들면 폴터가이스트 같은 게 큰 단위로 가능해진다던가 뭐 이런 수준이 되었지. 이제 문제는 여기서 발생했어. 나는 이놈이 이 정도로 도움을 받았으면 위자보드든 뭐든 해서 날 도와줄 줄 알았어. 5년 정도 흘렀을 때 걔는 내 덕에 직장도 좋은 데 구하고 좋은 여자도 만나서 결혼도 한 상태였어. 근데 얘는 날 도울 생각이 하나도 없더라고. 그냥 나를 좀 징그러운 행운의 부적처럼 취급했지. 심지어 내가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수준에 이르렀어. 어떻게 알았냐면 어느 날 내가 얘 자는데 옆에서 혼잣말을 하고 있었는데 이놈이 그걸 알아들었어. 집에 돌아가고 싶다는 말을 계속 간간히 혼자서 되뇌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밤에 얘가 그걸 알아들은 거야. 그래서 걔가 네 집이 어디냐고 나한테 물었지.
그 희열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 진짜 드디어 돌아가는구나 하는 생각에 눈물을 펑펑 흘리고 싶었는데 이상하게 감정이 굳은 것처럼 눈물 같은 건 나오지 않더라고. 죽음 이후로는 내가 느끼고 표출할 수 있는 유일한 감정은 괴로움뿐이었어. 하여튼 그때 나는 모든 걸 이야기했어. 내가 죽었던 상황과 시체가 있는 곳, 그리고 바라는 것 모두를. 나는 이 정도로 널 도와줬으니 내가 가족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도록 도와달라고 얘기했거든. 근데 그놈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냐면, 아, 너무 멀고 귀찮은 곳이야. 그리고 이게 있는 게 너무 편한걸? 이렇게 생각하는 게 느껴지더라. 여기에서 이제 내가 살짝 빡쳤지. 그렇지만 언젠가는 마음을 바꾸겠지 하고 평소처럼 걔와 새로 태어난 아기까지 걔 가족 모두를 도우면서 수호령처럼 5년 정도를 더 그렇게 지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머리를 한 대 후려맞은 것처럼 뭔가를 느꼈어. 고향에 있던 내가 가장 사랑했던 가족이 죽은 걸 내가 느꼈어. 그 사람이 잘 떠났다는 것까지 알아차린 순간 나는 다시는 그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지. 나는 죽음 이후로 너무 오래 여기에 머물러 있어서 바로 떠나버린 그 사람과 어쩌면 영원히 만날 수 없다는 생각이 들고 그때부터 미쳐버려서 내가 악령이 되기 시작했어. 그때부턴 괴로움 그런 거 못 느꼈어. 그저 그 남자 하나를 향한 증오밖에 남은 게 없었어. 걔 때문에 내가 집에도 못 갔는데 이젠 내가 여기에 남은 이유조차 사라졌지. 나는 그저 아무것도 아닌 다시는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거. 그놈 때문에. 그래서 걔 아내부터 죽였어. 꿈이었지만 진짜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일로 느껴졌지. 아내를 사고 내서 사지를 다 꺾어서 죽게 만들었거든. 그리고 그 증오에 맞지 않는 새끼가 나한테 울면서 왜 막아주지 않느냐고 소리치는 앞에서 깔깔거리며 웃고 희죽거렸어. 걔는 장례 치르느라고 바빠서 내가 처음으로 웃었다는 것도 눈치를 못 챘지만.
그때쯤 되니 내 힘이 정말 강해져서 걔한테서도 내 모습을 감출 수 있었어. 나는 걔가 좋아하는 걸 다 없애버릴 생각에 너무너무 재밌어서 계속 키죽거리고 다녔어. 그리고 이 모습을 들키면 걔가 날 쫓아낼 조치를 취할까봐 그때부턴 내가 웃는 동안은 내 모습도 감췄어. 아내가 죽은 뒤에 거의 모든 시간 동안 걔는 날 못 봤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다음 타겟은 걔 부모님. 아내를 죽이고 1년쯤 후 또 그놈의 운을 조작해서 공짜 여행 티켓 2장을 걔네 부모님께 선물하게 했지. 기뻐하는 그놈의 부모를 따라가서 아버지는 실내 바베큐장에 그릴에다 불을 키우고 나갈 수 있는 모든 문을 걸어 잠궈서 고통스럽게 천천히 태워 죽였어. 걔네 어머니는 그동안 수영장에 있었는데 내가 발목을 붙잡고 빠뜨려서 익사시켰지. 지금 생각하면 소름 끼치지만 내가 너무 신나하더라. 내 거지 같은 죽음 이후의 목적도 모두 사라졌고 이제는 의미 없는 존재인 나의 유일한 낙 같은 거, 그런 거였어. 걔는 망연자실했지. 그리고 나를 엄청 찾아댔어. 그치만 내가 다시 나타날 리가 있나. 난 그냥 미칠 듯이 괴로워하는 그놈을 보면서 아주 실컷 웃었지. 그리고 다음으로 내가 만들 죽음에 대해서 기뻐하고 있는데 걔 눈앞에 보일 리가. 그리고 이제는 걔 딸 차례야. 그건 간단했어. 이웃집에서 키우는 큰 개를 살살 약 올려서 걔 눈앞에서 걔가 딸의 목덜미를 물어뜯게 했거든. 딸은 피를 분수처럼 뿜으면서 그 새끼의 눈앞에서 죽었어. 그때 내 감정이 너무 폭발적인 신남이었기 때문에 나는 미처 모습도 감추지 못하고 껑충껑충 뛰고 춤추면서 그 새끼 앞에서 자지러지게 웃었지. 이제 내 괴로움을 너도 알겠어? 이 생각이 다였는데 더 이상 내가 말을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더라고. 걔는 그 이후로는 반쯤 미쳤어. 아무 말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집안에 틀어박혀 가만히 있는 게 다였지. 나는 그 상태로도 충분히 재밌었고 기뻤는데 걔를 더 괴롭게 하지 못해서 조금 심심했던 것 같아. 그래서 더 이상은 모습을 감추지도 않고 걔 얼굴 앞에서 계속 키죽거리면서 웃고 있었어.
그리고 어느 날 걔가 갑자기 나한테 말을 걸려고 했어. 그리고 나는 듣지도 않고 내 말을 먼저 속살거렸지. 다 너 때문이야. 다 너 때문이야. 이렇게 말하면서 또 신나게 깔깔깔 웃고 덩실덩실 춤추며 걔 주변을 돌아다녔어. 걔는 그 소리를 듣고 무슨 생각을 했는지 조용히 의자와 끈을 준비해서 목을 맸지. 나는 그땐 아주 신났고 드디어 이 증오가 끝났다는 생각에 계속 춤을 추면서 그 남자가 죽을 때까지 그놈의 주변을 빙글빙글 돌았어. 내 발로도 빙글빙글 돌았던 것 같아. 그리고 바둥거리던 남자의 다리가 멈추자 진짜 모든 감정이 가라앉아서 사라지고 앞으로 난 영원히 이곳에 이렇게 있을 거라는 두려움과 공허함이 나를 잠식했지. 그래서 웃는 걸 멈췄고 조용히 내 얼굴을 그 남자의 얼굴 앞에 갖다 대고 초점 없는 남자의 눈과 내 눈이 마주친 순간 꿈에서 깼어. 꿈에서 깨고 나서 죽은 뒤의 감정 변화가 너무 생생해서 무서웠어. 점점 사고가 무뎌졌고 지금도 내가 붙었던 그 남자의 집 구조와 가족들의 얼굴까지 다 기억나. 아직도 내가 그 악령인데 사람으로 살았었던 기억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여기까지예요. 내용 너무너무 재밌죠? 그리고 진짜로 막 춤추고 웃고 있는 귀신은 되게 위험한 존재라고 하잖아요. 뭔가 막 이 글을 읽으니까 갑자기 그게 왜 그런지 납득이 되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아, 소름 돋는다. 영화 같죠? 어떤 사람은 이 글을 읽고 3시간 동안 악몽을 꿨다고 하네요. 그러면 읽어주는 예니밍 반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스슥.